준비한 내용은요, 코인 종목을 고르는 방법. 자, 프로그램 투자 시 일단 1번 공격적 투자를 할 것이냐, 아니면 2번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것이냐에 따라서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요, 일주일 동안 가장 큰 등락폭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제일 큰 등락폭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보면은 5.37%가 가장 큰 등락폭을 기록을 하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면은 내가 지금 몇 퍼센트까지 방어를 해야 되는지가 대략적으로라도 나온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횡보장이 길어서 수익도 안 나고 손실도 안 나고 그냥 계속 안 움직이고 있는데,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서 내가 수익이 올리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제 종목을 어떻게 선정하냐, 요렇게 비트겟 쪽으로 들어가서 하루 24시간 내의 변동성을 체크해 놓은 요 카테고리가 있거든요. 요 17.24% 정도가 24시간 내에 가장 큰 변동성이다. 그래서 얘가 지금 가장 위아래로 많이 움직인다라는 거겠죠. 신규 투자자분들은 기본적으로 이해하셔야 될 게 있는데요. 분할 매수를 하는 프로그램 투자 시 최초 진입 후 수익은 적다. 하지만 막회차 진입 후 수익은 크다라는 겁니다. 6회차, 막회차까지 들어왔다가, 그러니까 V자 반등을 그리는 차트가 가장 이쁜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이런 V자 반등, 내려갔을 때 분할 매수 6회차까지 들어갔다가 다시 반등하면은 수익. 자, 이렇게 내려갔다가 뭐 1, 2, 3회차까지 들어갔다가 다시 올라가면 수익. 자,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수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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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익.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가장 좋거든요. 실시간 대응 가능하실 때 변동성이 큰 것들 위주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. 변동성이 이거는 아주 크기 때문에요. 세팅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내가 만약에 지금 단기적으로 실시간 대응을 하면서 이 종목을 투자를 할 거다라고 가정을 하면요, 지금 뭐 한 15분봉 요 정도로 봐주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지금 이 차트에서 보이는 윗꼬리 캔들까지 가지고 가주는 겁니다. 등락폭이 위아래로 했을 때 18% 정도, 지금 보시면은 24시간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하루 동안 한 18% 정도 등락폭이 났다. 지금 변동성을 프로그램에 기입을 해주는 겁니다. 종목은 WLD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레버리지를 쓰면은 이 변동성이 훨씬 더 커지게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지금 최대 등락폭을 정해놨고 그리고 레버리지를 썼기 때문에 이것보다 훨씬 더 등락폭이 커지게 된다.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해줘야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주문 금액 정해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매수 대기 간격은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뭐 0.03으로 할게요. 그 다음에 목표 수익률은 0.5 정도. 그 다음에 추가 진입 간격을 2.5에다가 뭐 한 7회차 하면은 10% 나오겠네요. 그러면은 조금 더 늘려서 2.5%씩 8회차 로 해주면은 한 20% 정도의 지금 방어체계를 잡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마켓차 손절을 걸어놔 주고요. 그 다음에 양방향으로 시작 버튼을 누른다 입니다. 바로 들어갔죠. 자, 바로 지금 수익 나는 거 보시나요? 첫 회차에서 지금 바로 4% 수익이 나고 있는 겁니다. 지금 이런 식으로 수익을 단기적으로 좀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. 1분으로 해가지고 보면요, 이 종목이 오르고 내리는 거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자, 실시간 대응이라는 게 어떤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만약에 내가 8회차까지 해놨는데 1, 2, 3, 4, 5, 6, 7, 8까지 다 들어갔다 라고 한다면요. 근데 마이너스를 계속 본다 라고 하면은 그냥 바로 청산 버튼을 눌러주는 겁니다. 그래서 팔아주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되죠? 프로그램은 더 이상 반복 매매를 하지 않고 중지를 해버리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자, 지금 제가 방금 마이너스를 쳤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쭉 올라갔을 때도 손해를 최소화시키고 나올 수가 있었던 거죠. 그리고 더 안정성 있게 하려면은 뭐 4시간 차트를 보셔도 되겠죠. 아래꼬리 캔들부터 윗꼬리 캔들을 하면은 지금 한 30% 정도 나오죠. 그러면은 30%를 저희 프로그램에다가 기입을 해주게 되면은 안정적으로 세팅을 하게 될 수가 있고, 안정적으로 하게 되면은 프로그램의 주시 없이 실시간 대응 필요 없이 좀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죠. 근데 내가 만약에 차트 수를 좀 짧게 잡아서 빨리빨리 수익을 보고 싶다, 좀 크게 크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1분으로 하면은 자, 보면 2%가 제일 큰 등락폭입니다. 그래서 이 최대 등락폭을 보신 후에 그 다음에 이 최대 등락폭을 방어할 수 있는 이 세팅을 하신 후에 투자를 하시면은 수익을 단기적으로 많이 보시던가 아니면 안정적으로 세팅하셔서 그냥 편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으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. 종목별 가장 변동성이 크고 거래량이 많은 것들로 채택한 후에 안정적인 세팅을 하셔도 되고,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시면 공격적인 세팅을 하셔도 된다. 회차수를 줄이는 방법이 있다.